명상에너지는 우리 인체의 구성 요소 중 영혼 측면의 개발을 위한 것입니다. 몸과 마음은 죽으면 사그라져버리는 일회성인 것인 반면 영혼은 탄생과 죽음에 상관없이 지속성과 영원성을 가진 우리의 본질입니다. 따라서 라이프 에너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명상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환경은 몸과 마음에만 중점적으로 집중하고 있고 영혼은 등한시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영혼은 아직 과학적 실증이 불확실하기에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몸과 마음은 개별성과 분리성의 성격이 강한 반면 영혼은 연결성, 일체성의 성격이 강합니다. 명상에너지를 개발하다 보면 이런 부분이 강하게 와닿습니다. 나의 본질, 자연의 본질, 우주의 본질과의 연결성, 일체성에 대한 개념이 조금씩 자리잡아 나갈 겁니다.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상호작용하고 있음을 알아가는 것, 개별 하나하나가 결국에는 거대한 하나로 귀결되는 것, 인간은 몸과 마음을 넘어선 훨씬 방대하고 광활한 존재라는 것, 이것을 명확하게 알아가는 것이 바로 명상에너지입니다. 명상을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편한 자세로 앉아서 조용히 눈을 감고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고 하면서 가만히 호흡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초기에는 온갖 잡생각들이 일어나기에 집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잡생각들로 인해 갖가지 감정들도 마구 생겨나게 됩니다. 생각과 감정이 뒤엉켜 오히려 더 혼란스럽고 뒤죽박죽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십 분 정도 명상하는 것조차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실시하다 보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게 되고 명상 시간도 점점 길어지게 됩니다.
명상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온갖 잡생각들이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명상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그런 잡생각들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초기에는 내가 생각을 이끄는 게 아니라 여러 생각들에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됩니다. 명상이란 걸 생각이나 마음을 없애거나 비우는 것이라고 잘못 알고 있기도 합니다. 생각이나 마음은 없앨 수도 비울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을 억누르려 해서는 안 됩니다. 생각을 억누르려는 마음이 오히려 명상을 방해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생각과 감정에 휩싸이기 쉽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명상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게 되면 생각을 흘려보내는 것이 조금씩 가능해집니다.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그 생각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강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 마치 한 발치 떨어져서 영화 감상하듯이 편안하게 그냥 지켜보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어느 정도 명상에 익숙해지게 되면 몸속에서 약하게나마 기의 흐름 같은 에너지의 흐름을 느끼게 됩니다. 호흡에 계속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생각들은 가라앉게 되고 에너지의 흐름에 가만히 집중하게 됩니다. 눈을 감고 있으면 망막에 뭉게뭉게 구름들이 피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른어른 희미한 불꽃이 일렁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희미한 구름이나 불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뚜렷해지면서 서서히 어떤 에너지가 점점 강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 도달했을 때 양 손바닥을 가까이에서 천천히 엇갈려 돌려보거나 손바닥 간격을 가깝게 했다 멀리 했다를 천천히 반복하다 보면 손바닥 사이에서 미세한 자기장이 생성되는 듯한 기의 흐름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의 느낌이 점점 고조되다 보면 때로는 척추를 타고 훅 올라오는 에너지 폭발 상승작용, 일종의 기의 오르가즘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짜릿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전신이 가뿐해지기도 하고 머리가 환하게 맑아지기도 하고 다양한 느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호흡 명상을 하다 보면 몸속의 에너지의 흐름을 느끼게 되면서 일종의 에너지 폭발작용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때의 기분이 상당히 특이하다 보니 그 느낌에만 집착하려고 하는 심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명상의 원래 목적과는 동떨어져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고 결국은 갈 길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에너지의 느낌 또한 가만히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생각이나 감정, 에너지의 느낌 등을 거부하는 것도 아니고 집착하는 것도 아닌 그냥 물 흘러가듯이 자연스러운 흐름에 내어 맡기는 것. 영화 감상하듯이 느긋이 지켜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제삼자의 입장에서 나를 바라보듯이 객관적으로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파워를 갖는 것. 이러한 힘을 기르는 것이 명상의 중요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